네, 미국 워싱턴 디씨 근처 레이건 공항에서 예순네 명이 타고 있던 소형 비행, 어, 여객기가 군 헬기와 충돌해서 강으로 추락한 가운데 밤새 구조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미 당국은 이번 사고의 생존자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네, 워싱턴 특파원 연결합니다. 홍상희 특파원.
네, 워싱턴입니다.
예, 현지에서 구조 작업이 밤새 진행된 걸로 아는데요. 이 생존자 구조 소식은 아직 없습니까?
네, 현지 시간으로 이십구일 저녁 소형 여객기와 미 육군 헬기 충돌 사고가 일어난 지 열한 시간이 조금 넘었습니다. 워싱턴 디씨 소방대원과 경찰, 군을 포함해 삼백여 명이 두 항공기가 추락한 포토맥강에서 이곳 시각으로는 밤새 대규모 수색 작업을 펼쳤지만 안타깝게도 생존자 구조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미 당국은 잠시 전 이번 여객기와 헬기 추락 사고 생존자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엔비씨 방송은 여객기와 헬기가 추락한 포토맥강에서 지금까지 삼십구 이상의 시신이 수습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사고는 현지 시간으로 어젯밤 여덟 시 오십삼 분쯤 예순네 명을 태우고 캔자스주에서 떠난 아메리칸 항공사나 피에스에이 항공의 여객기가 이 착륙을 위해 워싱턴 디씨 로널드 레이건 공항으로 접근하다 일어났습니다. 이 여객기는 군인 세 명이 타고 있던 미 육군의 블랙호크 헬기와 충돌해서 두 항공기 모두 포토맥강에 추락했습니다. 어두운 밤 시간에다 포토맥강의 수심이 평균 칠 점 삼 미터에 달해 밤새 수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구조에 나선 워싱턴 디씨 소방당국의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So it's a highly complex operation. The conditions out there are extremely rough for the uh, responders. It's cold. Um, they're dealing with uh, relatively uh, windy conditions. Wind is hard uh, out on the river.
네, 사고 원인으로 밝혀진 게 있습니까?
아직 정확한 사고 원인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관제사가 비행조율을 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로널드 레이건 공항 관제사가 충돌 삼십 초 전에 미 육군 블랙호크 헬기 조종사에게 여객, 여객기를 피하라고 지시를 했지만 곧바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상황을 들어보시겠습니다.
Pass three five, get C R J in sight. Pass three five, pass behind the C R J. I need you to land immediately. Can you go to can you go to Dulles for a few minutes?
네, 에이피는 공항으로 접근하던 여객기가 약 백이십이 미터 고도에서 급격한 고도 저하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착륙을 불과 몇 분 앞두고 이 사고 여객기는 관제탑에서 새 활주로에 착륙할 수 있겠냐라는 요청을 받고 착륙을 위해 다른 활주로로 접근 경로를 조종한 것으로도 확인이 됐습니다. 블랙호크 헬기가 왜 여객기를 피하지 못했는지 충돌의 정확한 사고 원인이 밝혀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사고 원인이 정확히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인재 가능성을 지적했다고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죠. 트루스 소셜에 항공기 추락을 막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여객기는 공항을 향해서 규칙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었고 맑은 밤이었기 때문에 여객기의 불빛을 충분히 볼 수 있었는데 헬기는 오랫동안 비행기를 향해 직진하고 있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 관제탑은 헬기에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묻는 대신에 무엇을 해야 할지 왜 빨리 말하지 않았냐며 막았어야 할 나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고로 관제부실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사 기록을 보면 민간 항공사 관련 충돌 직전 사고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삼백여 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미국 전역에서 항공교통 관제사 부족 상황이 심각하고 이들이 오랫동안 사고에 대한 우려를 표했다고 전했는데요. 미국 항공이 수송하는 인원은 하루 삼백만 명에 달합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전해드렸습니다.